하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왼손잡이 파크골프의 승진입니다. 이번 주에는 또 어디에 왔냐면 세종시에 있는 이름이 어려워요, 오가낭뜰 공원 파크골프장입니다. 여기는 나인홀이고요. 근데 여기는 딱 중요한 점이 주차장이 엄청 작습니다. 얼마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선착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셔야지 라운드 할 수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인홀 구장은 사람이 좀 적었어요. 항상 갈 때마다. 왜냐면 십팔 홀, 삼십육 홀, 이십칠 홀 구장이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적었는데, 뭐 세종시에는 나인홀 구장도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너무 바쁘게 라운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제 라운드 영상을 보고 오실게요. 고!
방금 촬영하면서 놀랐다.
그죠?
아무나 때문에. 얼떨결에 라운드 끝. 자, 이렇게 나인홀을 쳐봤는데, 아, 여기는 생각보다 제가 안 좋아하는 구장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페어웨이나 그린이 엄청 미끄러지는 구장은 거리감이 박살나고 내 퍼팅감도 박살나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한번 이런 구장 치고 오잖아요. 그러면 원래 제가 연습했던 구장이나 제가 주로 가는 구장에서 공이 오비가 나거나 퍼팅이 안 맞는 경우가 엄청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 이런 구장 솔직히 비추천하는데, 그래도 근처 집 근처에 이런 구장이 있다면 운동을 할 만한 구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벙커가 엄청 거대합니다. 벙커가 엄청 크고 깊기 때문에 벙커에 공이 빠졌을 때에는 벙커 탈출 방법을 활용하셔서 쳐주시는데, 생각보다 그린이나 페어웨이가 많이 구르기 때문에 거리감이 중요하고요. 솔직히 거리감, 아, 생각보다 겨울에 친다면 이십 미터 이상은 적게 주셔, 쳐주셔야지 안전하게 그나마 갈 수 있는 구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퍼팅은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살살 쳐주셔야 되고, 요렇게 구장에 온다면 슬슬 공을 퍼팅할 때 점점 채를 짧게 잡게 돼요. 왜냐면 늘 치던 감으로 치면 다 길어서 오비나기 때문이죠. 그래도 재밌지만 조금 다음날이 걱정되는 라운드였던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들 오가낭뜰 공원 파크골프 구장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이 구장 선생님들 많이 오신다면 꼭 말씀해 주셔가지고 티는 좀 바꿔주세요. 티가 너무 오래돼서 다 굽어가지고 공이 똑바로 안 올라갑니다. 그러면 방향성 다 틀어져요. 아시겠죠? 공이 똑바로 올라가는, 그래도 티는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